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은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나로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살아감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못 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봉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에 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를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다시 한번 이제 본문을 묵상해 나갈 텐데 제가 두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질문을 마음 가운데 묵상해 보시면서 본문을 깊숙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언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두 번째는 내 삶 속에 하나님이 주인 되지 않으시는 영역은 어떤 영역인지에 대해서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본문을 눈으로 묵상해 가실 때 하나님께서 깊은 본문의 의도와 말씀을 우리 가운데 해주실 줄 믿습니다. 제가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봉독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하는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에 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으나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앞에를 보면 이제 변화산 상에서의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신 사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는 제자 세 명만 데려가셨지만 나머지 제자들은 지금 산 아래에서 그렇게 지금 머물러 있는 과정 가운데서 귀신 들린 한 아이로 인해서 큰 소동이 일어난 사건 때문에 지금 당황한 모습들이 본문 가운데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별개의 사건이 아니라 같은 사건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지금 산 위나 산 아래나 지금 우리말로 쉽게 얘기하면 지금 총체적 난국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들이 분명히 이제 앞에 보시면 육 장 칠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들을 곳곳에 보내실 때에 귀신을 제어할 권능도 함께 그들 가운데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의 권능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주신 그 능력을 가지고 많은 일들을 하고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온전한 믿음이 없는 겁니다. 예수님은 예수님 별도로 또한 권능은 권능으로 그렇게 지금 이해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인해서 그들이 충분히 할 수 있는 능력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못하는 내용들이 지금 산 아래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일들입니다.
산 아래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를 그들이 믿음으로 믿고 그 다음에 어떤 순간에든지 그분은 우리의 모든 상황 가운데 함께 하실 수 있는 분임을 믿는 바른 믿음이 있다고 한다고 한다면 그들에게 주셨던 그 권능을 가지고 능히 이 귀신의 이런 억압 가운데서 자유케 할 수 있는 능력이 이제 그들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귀신 들린 아이가 어떤 상황이냐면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표면적으로 바라보면 그 아이는 못, 듣, 못 듣습니다. 또한 말도 하지 못합니다. 그것을 가지고 그 아이가 우리가 어떠한 일들을 하든지 기도를 하든지 듣지 못할 거야 라고 하는 아마도 단정을 제자들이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귀신의 존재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표면적으로 사람 그 아이가 말을 못하고 못 듣는 것 같지만 그 안에 있는 영, 그 귀신은 그 모든 이야기를 다 듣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이 선포가, 자유가 그 아이로부터 자유하지 못하게끔 귀를 막게끔 하는 겁니다. 귀를 막고 말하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지금 이 표면적인 현상을 가지고 그 아이가 듣지 못하니까 우리가 어떠한 능력도 발휘하지 못할 거야 라고 아마, 아마 단정했을 겁니다. 믿음 없는 모습을 가지고 그렇게 하나님께 주신 능력을 소중히 사용하지 않았을 겁니다. 아니, 엄밀히 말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들은 믿지 않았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그들은 어떤 것도 사실은 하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을 겁니다. 그 위기 가운데서 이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산 위에서 보이신 그 능력을 가지고 다시 산 아래 내려와서 그 총체적 난국에 있는 빠져있는 제자들 가운데서 이제 그 한 아이를 치유하시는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 가운데 보여줄 뿐만 아니라 오늘날 이 땅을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알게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떤 존재로 불러내셨냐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소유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엄청난 믿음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엄청난 믿음이에요. 우리의 시간 가운데서 주님만이 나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이 고백만 우리가 늘 잊지 않고 고백한다고 하더라도 어떠한 사탄의 그런 책략 가운데서 우리를, 우리의 귀를 속이고 우리의 눈을 속이는 사탄의 그 계략 가운데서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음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순간 가운데 함께 하신, 우리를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 우리의 주위에서 만나게 되는 그런 이런 귀신의 더러운 공략 가운데, 그런 아주 불편한 내용 가운데서 우리는 이것 가운데 당황하거나 두려움을 갖지 않으셔야 됩니다. 우리에게는 그 능력이 있습니다. 말이 아니라, 단순히 어떤 주실, 주술적인 행동이 아니라 믿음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십팔 절 말씀 가운데, 이십구 절 말씀 가운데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기도를 여러분 주문으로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믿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하는 바른 믿음 가운데서 단순히 어떤 형식을 갖추고 어떠한 내용을 가지고 어떤 하는 것이 아니라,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라 말 그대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심을 믿기 때문에 내 인생 가운데 모든 삶의 순간들을, 시간들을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기도로, 기도라고 하는 이 모습을 통해서 드러날 뿐입니다. 그 관계가 없으면 여러분 이 기도의 모습은 주문이 될, 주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들이 주문을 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종교적인 행위를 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믿고 나의 구원자로 믿고 창조주 믿고 창조주로 믿고 살아가라고 하는 당부가 지금 이 당부 가운데 있는 겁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에는 어떻게 말씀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말이 아니라 능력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고백하고 있는데 말로서 살고 있는지 능력으로 살고 있는지를 여러분 진지하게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모든 순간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치하시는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이 믿음이 어떠한 더럽고 추악한 악한 세력으로부터 우리를 하나님과의 관계로부터 지켜주는 능력임을 우리 믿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지 않고 계십니다. 늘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매 순간 가운데 이 고백을 늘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주님만이 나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유일한 창조주이십니다. 주님만이 내 인생을 통치할 수 있는 유일한 통치자이십니다. 이 고백이 어떠한 공격으로부터, 어떠한 사탄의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지켜낼 뿐만 아니라 이 땅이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고 또한 보지 못하는 이 땅 가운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이 땅 가운데 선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임을 우리가 믿고 나갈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삶이 병행되는 기도가 진정한 기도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우리의 주어진 시간 가운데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을 온전히 나의 유일한 구원자로 고백할 수 있는 그 믿음으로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우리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제 우리의 시간과 장소에서 더 깊은 관찰을 해 나가실 텐데 어, 제가 질문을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뒷면에 있는 질문을. 믿음이 없는 세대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하셨나요? 나는 주님을 믿는 사람답게 믿음을 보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믿음과 기도에 관해 어떤 교훈을 주셨나요? 약한 믿음을 강한 믿음으로, 힘없는 기도를 담대한 기도로 변화시킬 방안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시간과 장소에서 이 본문을 깊이 묵상해 보시면서 오직 주님의 영광을 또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믿음으로 이 땅 가운데 오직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나의 유일한 구원자이시며 통치자이시며 창조주이십니다. 오늘도 이 믿음으로 시작하는 복된 하루가 진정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탄은 수시로 우리의 귀를 막고 우리의 눈을 가리고 말하지 못하게 하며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하는 그런 전략을, 전략들을 세우고 우리를 늘 흔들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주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늘 우리를 지키시는 나의 아버지이시기에 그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의 이름을 선포하며 나갈 수 있는 복되고 귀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능치 못할 일이 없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갈 수 있는 거룩한 오늘 하루의 시간 가운데서 주의 주권을 선포하게 도와주시며 주의 승리를 살아갈 수 있는 귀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또한 후임 담임 목사 청빙을 위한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더욱더 게으르지 않고 늘 깨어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시며 하나님의 몸을 흔들어뜨리고 하나님의 몸을 파괴하는 더럽고 추악한 사탄의 세력들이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가운데 복종당할 수 있는 능력들을 우리가 보며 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며 선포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름답게 주의 영광을 선포하며 나가는 이 공동체 가운데서 이 교회가 하나님의 몸임을, 하나님의 성전임을 고백하며 나갈 수 있는 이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주님 앞에 의뢰합니다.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 늘 동행하실 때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주어질 수 있게 도와주시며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주의 영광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함께 기도해야 될 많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히려 우리 가운데 기도할 수 있는 시간들을 주셨사오니 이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 더욱더 주님과 가까워지는 시간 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경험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다만 하나님, 우리 가운데 믿음이 없기에 하나님 우리 가운데 큰 위로를 주시기 위해서, 또한 믿음의 하나님 성장을 위해서, 진보를 위해서 하나님 가장 좋은 방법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응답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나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이 추운 날씨 가운데 건강 지켜주시고 모든 상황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고백할 수 있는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